삼촌, 요즘 뉴스에서 기준금리 얘기 자주 나오던데, 그게 정확히 뭐야? 왜 중요한 거야?
기준금리는 말 그대로 돈 빌릴 때 기준이 되는 금리야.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시중은행들이 중앙은행인 한국은행에서 돈을 빌릴 때 적용되는 이율인데, 이게 올라가면 우리가 시중은행에서 빌리는 대출이자도 오르고 반대로 기준금리가 내려가면 이자 부담이 줄어들지. 그래서 가계부채, 집값, 물가, 기업 투자까지 다 영향을 받는 가장 중요한 지표야.
그럼 최근엔 우리나라가 기준금리를 내렸어?
맞아. 올해만 네 번 인하해서 지금은 연 이 점 오영 퍼센트 수준이야. 가장 최근엔 오월 이십구일 이 점 칠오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낮췄지. 그리고 칠월 십일 회의에선 이 점 오 퍼센트를 유지했지.
오월 달에는 왜 내린 거야? 경기가 안 좋아서?
바로 그거야. 수출이 줄고 소비도 안 살아나고 트럼프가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를 들이밀고 있잖아. 이런 상황에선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가 그나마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는 이자를 낮추는 게 일반적인 처방이야. 아무래도 금리를 낮추면 소비가 살아나거든. 실제로 금리 인하 이후 소비 심리랑 투자 기대치가 약간씩 살아나는 흐름도 있었고.
그런데 갑자기 또 동결한 이유는 뭐야?
금리를 너무 빨리 많이 내리게 되면 부작용이 생겨. 너도 뉴스에서 봤겠지만 서울 집값이 오르고 가계부채도 천조 원 넘는 상황이거든. 자칫 잘못하면 경기 조금 살리려다가 부동산 거품을 키울 수도 있어서 한국은행은 금리 속도를 조절 중인 거야. 금리 인하 기조는 유지하되 한 번쯤 멈춰서 상황을 보겠다는 거지.
그럼 다음번엔 또 내릴 수도 있다는 거야? 다음번이 언젠데?
맞아. 그럴 가능성이 꽤 있어. 올해 팔월 중순에 다음 회의가 열리는데 칠월 회의 당시 금통위원 중 네 명이 추가 인하가 필요하다고 밝혔거든. 만약 내린다면 이 점 이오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전망도 있어. 다만 변수는 여전히 많아. 미국 금리 방향, 국내 물가 흐름, 부동산 과열 정도 주가에 따라 달라지지.
금리 내리는 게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는 좋은 거야?
대출이 있는 사람이나 자영업자, 기업 투자자에겐 도움이 돼. 이자 부담이 줄고 시장에 돈이 돌게 되니까. 하지만 반대로 예금 금리도 같이 낮아지고 돈이 주식이나 부동산으로 몰리면 자산시장 과열 위험도 커져. 그래서 기준금리와 같은 통화정책은 늘 균형이 중요해. 경기를 너무 달구지도 너무 식히지도 않게 조절해야 하거든.
어렵다. 근데 흥미롭네. 그럼 지금 대출받는 건 나쁜 선택은 아니겠네?
사실 우리나라 대부분의 자금 대출은 변동금리가 대부분이라 상관은 없긴 한데 자금이 급한 건 아니면 조금 더 지켜봐도 돼. 다음 금통위까지 분위기 한번 보자고. 금리는 혼자 움직이지 않고 전체 경제의 맥락 안에서 결정되니까 큰 이슈가 없으면 내려갈 거야.